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지난 뉴욕 웨이 WPC 리뷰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니트로랩 대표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셨고 이메일과 쪽지로 대화를 했습니다. 단백질 함량은 1회 섭취 시 24g에서 23g으로 수정했고 글렌비아가 미국에서 치즈 생산 1위 기업이라는 내용은 삭제했습니다. 대표님이 보내주신 성적서를 확인했습니다. 제품의 단백질 함량은 74.8%입니다. road view를 봤을 때 제품을 담는 플라스틱 용기가 건물 밖 도로 위에 쌓여 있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가 공장으로 도착했을 때 마침 road view 차량 카메라에 찍힌 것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 사정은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도로 위에 제품 용기를 며칠씩 쌓아놓을 수는 없으니까요. 건물 지하 1층에서는 제조, 지상 1층에서는 재료 보관, 2층은 사무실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외부 환경과 차단된 시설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뭐뭐라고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대표님의 설명을 들었지만 제 눈으로 확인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뉴욕 웨이 리뷰를 하면서 의심이 들었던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단백질 함량을 속이지 않았는가, 비싼 단백질 재료 대신 저렴한 탄수화물 재료를 사용하지 않았는가. 그것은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단백질 함량을 계산했을 때 미심쩍은 부분이 있었지만 23g으로 수정이 됐고 단백질 재료는 정확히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엔 24g을 했다가 지금은 왜 23g으로 바꿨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 생각입니다. 제조 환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 나왔던 대구의 어느 공장처럼 재활용 플라스틱 통에 재료를 보관했다가 플라스틱 바가지로 용기에 퍼담는 그런 환경은 아닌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실 보충제를 바가지로 퍼담는 제조 환경은 흔하지 않습니다. 이런 짓은 아무나 못합니다. 문제는 이런 짓을 했던 인간이 아직도 이 바닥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소수의 미꾸라지가 국산 헬스보충제 시장 전체 이미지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나머지 제가 지적했던 광고 내용에 대해서는 모두 수정이 끝났습니다. 뉴욕 웨이 제품의 광고에는 애초부터 허위 과대 광고는 없었습니다. 법적으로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는 애교 수준의 과장 광고 몇 가지가 전부였습니다. 국산 헬스보충제 광고들을 살펴보면 과장 광고를 하는 경우는 흔하지만 허위 과대 광고를 하는 업체는 10%도 안됩니다. 그 중에서 베네틴 포대유청은 워낙 정도가 심해서 신고까지 하게 된 겁니다. 예전에 아이언맥스 제품 리뷰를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아이언맥스 코리아 담당자분께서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셨습니다. 이 내용은 이메일을 보내신 분께 미리 허락을 받고 공개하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광고에 인공 감미료가 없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지적했죠. 이메일을 읽어보니 처음엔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추후에 여러가지 맛이 추가되면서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게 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소비자를 속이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단순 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의 이런 이메일을 읽고 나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이언맥스가 이런 거짓말을 하다니, 아이언맥스 불매. 아니면 소비자의 사소한 지적에도 바로 대응하고 잘못된 점을 수정하는구나, 이 회사 믿을만하네. 저는 후자 쪽입니다. 소비자는 기업의 사소한 것에 감동받고 사소한 것 때문에 실망합니다. 뉴욕웨이와 아이언맥스에서는 어떻게 보면 사소한 오해와 지적에 대해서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고 빠르게 수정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소비자와 적극적으로 소통하려는 의지가 있는 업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런 업체라면 소비자들이 믿고 구입해도 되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뉴욕웨이는 제가 따로 언급을 안 해도 원래 잘 팔리는 제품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구입하시고 쇼핑몰에 후기를 쓰실 때 맛있어요, 배송이 빨라요 이런 것만 쓰지 마시고 소비자 입장에서 원하는 것들을 많이 요구하세요. 한두 명이 요구하면 소용이 없겠지만 100명, 200명이 요구하면 대표님께서 더 좋은 제품으로 응답하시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아이언맥스 코리아는 본사가 아니라서 한계가 있겠지만 제품 정보에 대한 요구는 더 할 것이 있습니다. 재료 표기가 아직도 안 보입니다. 한국의 소비자들을 위해서 한글로 보기 편한 위치에 재료 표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국내 보충제 소비자들은 국산 헬스 보충제에 대한 신뢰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싸구려 짓을 하고 있는 몇몇 약팔이들 때문이죠. 오죽하면 소비자들이 입버릇처럼 믿고 국이라고 하겠습니까? 이것은 소비자 책임도 저의 책임도 아닙니다. 업계 관계자분들이 자체적으로 이 시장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